내가 그때 이제 중1 이제 입학하고 좀 얼마 안 됐을 때 갑자기 이제 웅성웅성 하길래 딱 이렇게 복도 창가를 봤는데 여기 이렇게 쭈르르 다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진짜로?
너를?
날 거야. 그래서 보고 있어. 난 처음에 난 줄 몰랐지.
처음에 몰랐지.
난 모르니까 뭘.
드라마.
난 중1이었으니까 중3 누나들도 내려와서 이제.
우와.
아니 그리고 일산에서 채민이 모르면 간첩이라서 많이들 붙들려 갔다면서.
그래서 몇 번은 진짜 간첩이었대.
그래서 이쪽에 을밀대가
어떻게 알았시오?
아니 이거 일산에 미남들이 많잖아.
일산에 아이돌 출신도 많아.
유승호 선배님도 있고 이도현 선배님도.
신동, 신동. 너 왜 신동 빼? 신동 선배님도 그렇습니다. 우리 왜 신동 빼? 그럼 일산 최고의 아웃풋은 누굴까?
자기네.
아니 저는 최고의 아웃풋이 되기 위해 노력 중이고.
아니야, 너 눈빛이 뭐냐면 이 자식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야? 지금 눈빛이 이거 방송 안 되겠구나.
굳이 내 입으로 얘기해야 돼?
이것들이.
연기자 그런 용기도 있어야지.
나야.
그래. 그럼 멋있지. 용기 내야 돼.
아이고야.
다른 친구들도 자랑 좀 해봐. 인기 많았을 거 아니야.
그래. 아니 재원이, 난 재원이 인기.
나는 예고 나왔어.
이 핏줄 봐봐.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
와, 미리 일부러 하는 거야? 나도 해야겠다.
근데 예고 나왔으면 너무 괜찮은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지?
맞아. 괜찮은 애들이 많고, 나는 서공에 나와서 노란 교복 그 학교야.
누구 있었을까? 재원이랑 동기는.
그래서 수지
아, 그쪽 해리 뭐 수지.
BTS 거기 전국 나오고 동기 최고 아웃풋은 나온 것 같아.
동기는 누구?
그래서 내가 지금 활동하고 있고.
근데 재원이는 말하는 게 겸손이 녹아난다. 아까 채민이는
아니 배우는 그래야 된다며?
그래도 좀 재원이처럼 좀 겸손도 있어야 좋지.
정희도 아역부터 해가지고 인기 장난 아니었을 거 아니야? 막 학생들 보러 오고 그러지 않았어?
난 안 그랬어.
알았어.
나는 한 동네에서 초중고를 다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동네 그냥 정이구나.
그냥 노정이었어.
혜원이도 인기 많았지?
나는 어디 가면 한 명 이상은 좋아했던
와. 근데
이게
한 명 이상은
그럼 우리 중에서도 최소 한 명 이상은 지금 혜원이한테 무조건 빠졌을 거야.
누구야?
있긴 있겠지.
우리 중에 한 명이 누가 지금 혜원이한테 빠졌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미친놈 아니야?
그럼 우리 매니저 차
지금 몇 살이지?
27살이야. 나 여기서 제일 나이가 많아.
그러니까 채민이가 겉은 모범생인데 속은 욕쟁이잖아.
욕쟁이?
아니, 속은
겉무속욕이야?
욕쟁이가 무슨 얘기야?
아니 이제 연기를 하다 보면 욕을 해야 되는 상황도 그런 배역도 있고 하잖아. 그래서 내가 좀 평소에 안 붙으니까 평소에 계속 욕을 잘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좀 자문을 듣고 가서 계속 듣고 따라 해보고 하면서 그런 연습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욕이 붙었어.
우리가 그냥 우리한테 그지, 여기 1타 강사가 있어.
아니, 너 오늘 저 채민이 잘 왔어. 왜냐면 여기 우리 일타 강사가 있어요.
맞아. 내가 그래서 기대를 하고 왔어.
영철이가 언어에 굉장히 능해.
내가?
욕도 능해.
3개 국어로 욕 다 해.
욕도 맛있게 한다.
그러니까 난 욕을 안 하게 생겼잖아. 어제 첫 느낌은. 근데 바로 욕을 하면 안 되고 뭘 쳐다봐 이씨. 이렇게 해야 돼. 안 할 것 같이 뭘 쳐다봐 하다가 뭐지 할 때 이렇게. 그다음에 채민아.
괜찮아? 괜찮아?
많이 놀랬지? 이게 왜 뜨거우면 사람들이 아 씨, 뜨거 이렇게 욕을 하면서 뜨거워하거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처음에 아 뜨거. 아 씨, 뜨겁네. 이렇게 다음에
오케이, 거기까지 그만하세요.
되게
바로 욕을 하면 안 살아. 집중시키고 그다음에
원정이 어때? 아까 그 어떤 감동이 좀
다시 항상과 다른 사람. 우리 같이 회식하잖아? 호동이 형 욕 못해, 이 형은.
진짜?
영철이 형이 서장훈이랑 친구란 말이야. 상욕을 서장훈한테 야, 술 안 따라 이러고 형 그리고 때려.
때리는 거는 찐이야. 때린다고.
그만하라고.
슈퍼 히어로즈 랜딩.
자, 다음 이슈에 대해서 채민이 다음으로 우리 이제 혜원이는 흥혜원이라고 써놔서 흥혜원.
자, 혜원이. 한 명 이상 좋아하는
흥이 많다는 거 아닌가 이게?
이게 부조한데 너무 성격은 조금 막 부끄럼도 많이 타고 소심한데 흥이 너무 많아가지고.
마침 원정이가 데리고 왔는데 너무 좋아서 춤까지 췄다는 얘기는.
아, 거기서도 야, 맛있다.
맛집 투어에서 갑자기 춤췄어?
아니 내가 이제 밥 먹고 나왔는데 이제 날씨도 너무 좋고 배도 부르겠다. 아 이러고 아 날씨 너무 좋다 이러다가 뭐 이 춤 알아? 이거 맞아.
푸시케.
그래서 나 췄어.
갑자기 그 춤을.
진짜 갑자기 췄어 내가. 그래서
심지어 나랑 같이 췄어 이렇게.
추고 있었어.
갑자기 아주머니랑 강아지가 이렇게 오는 거야. 근데 갑자기 옆에서 이제 혜원이가 춤을 추는데 와와와와와와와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아주머니가 짖지 마, 짖지 마. 에휴, 그렇게 추는 게 아니야. 이렇게 추는 거지. 가자, 똘똘.
와, 너무 잘하신다. 너무 잘하신다.
그럴 수 있지. 아주머니가 전설의 댄서였을 수도 있으니까.
아주머니 이렇게 가다 가시다가 강아지 막 이렇게 짖으니까 아우 안 그러던 애가 왜 그래 이러면서 <laughs> 다시 끌고 가시는 거야.
그 친구도 좋아서.
그지.
자기 노래 불렀을 수도 있는 거지.
아니 근데 혜원이가 진짜 모범생이래.
내가?
진짜로?
왜?
수석 졸업?
아, 진짜로?
채민이는 그럼 채민이 아무것도 아닌 거야?
패션이었구나.
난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
왜 얘기해봐봐.
나 이 좀 억울한 게 우선 이게 수석 졸업으로 나무 위키에 당당하게 한예종 수석 졸업 이렇게 나무 위키에 써 있어. 근데 나는 사실 수석 졸업에 시혜자도 꺼낸 적이 없는데 아 수석 졸업은 아니야. 그래서 수석 졸업은 다르네 막 이런 식으로 항상 하니까 나는 해명해야 돼.
자꾸 해명해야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수석 졸업이 아니고 그냥 입학할 때 장학금을 받고 입학을 했는데 그게 조금 이게 와전이 좀 심하게 돼서
그럼 아니야?
근데 보통 장학생도 잘했다는 거 아니야 그래도?
그럼.
입학 때 장학생은 잘한
장학금을 받고 입학을 했으니까.
수석 졸업은 아니야. 그래서 오해를 풀게.
성격이 그렇게 급해?
나 성격 좀 급해. 티셔츠 이런 거 진짜 빨리 개고 빨래 개는 거 진짜 빨라.
아, 그거 얘기 들었는데 거의 스타킹 수준이래.
아니.
예전에 형이 했던 프로그램 있어.
아니, 일본에 막 100벌 줬는데.
아니, 근데 예쁘게 개야지. 자기 기준에 갠 걸로 빨리 개는 건 누가 못 개. 빨리 그지?
아니야. 예쁘게 개.
여기서 보여줄 수 있어?
그래 보여줄게.
수건도 막 오리 모양으로 하고 막 그러잖아.
뭐 티셔츠 나도 배워야겠다.
또 있구나.
이 10벌이거든? 이거 한 몇 초 걸릴까?
10벌?
저런 티는 이렇게 많은데 그냥 그죠?
떨리는데? 지금 10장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서랍에 놓는데. 몇 초 정도 예상하십니까?
저는 38초?
38초.
에이 그게 말이 되나 한 벌에
준비.
38초.
빨리 집 나가야 되는데 나갈 시간 1분밖에 없으니까 빨리 개나 알았지? 집에 손님 온다 현아. 어? 알았지? 빨리 해. 너 시간 없어 빨리 너도 뭐야? 빨리 가서 준비하고.
예, 준비하겠습니다. 예.
오픈 준비할게요. 오픈 준비.
저 1분밖에 없어. 빨리 가야 돼요. 자 시작. 자 빨리 빨리 가야 돼. 현이 빨리 하고.
우와.
우와.
빨리 하고.
아, 좀 방법이 있네.
독하게 개네. 방법이 있네 이게.
이게 가운데를 잡고.
오, 독특하다 이거.
근데 이거 매장에서 보는 것처럼 개죠.
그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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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게 개네. 잘한다. 오 잘하네.
에헤 에헴 이렇게도 개고.
괜찮아.
에헤 에헴 이렇게도 개고.
괜찮아.
이렇게도 개고.
10벌 지금 두 개 남았다, 두 개.
잘 안 잡혀서 그러는데.
마지막.
네, 저 이게 뭐.
오케이. 오! 몇 초야?
잘 갠다.
좋아?
너 아까 몇 초 한다 그랬지?
나 아까 한 53초?
근데 이제
잠깐만. 어?
아까 38초 아니었어?
너 아까 38초라 그러지 않았어?
아 그랬나? 지금 혹시 몇 초 나왔는지 볼 수 있을까?
몇 초야? 보여줄까? 38초 90. 38초 90.
진짜?
잘한다.
잘하네. 38초 기록했어.
자, 이제 혜원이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재원이. 야, 이게 멋지게 이게 첫사랑 기억 조작남이라고 이렇게 해놨어. 이게 뭐
첫사랑의 기억을 조작한 적이 있는 거야?
첫사랑의 기억 조작남. 이게 드라마 제목 같대, 영화 제목.
드라마에서 생긴 별명이고 내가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드라마에 나왔었어. 근데 내 당시 롤모델이 차승원 선배였어.
차승원이요.
내가 모델 데뷔를 시작을 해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모델 활동을 하다가 지금 배우로 전향한 케이스거든.
중학교 때부터 모델을 했어?
맞아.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차승원 선배의 그 루트가 되게 비슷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되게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롤모델이었고 차승원 선배가 나오는 드라마에 내가 오디션을 보게 된 거야. 역할이 뭔지 모르고 갔었거든.
아, 그냥?
어, 뒤늦게 알고 보니까 차승원 선배의 아역이라는 거야. 내가 한때 존경하던 그 선배의 아역을 내가 연기하게 된 거지. 그래서 그때 그 드라마를 통해서 얻었던 별명이 저 첫사랑 기억 주잖아.
이상민이 드라마 진짜 매니아라서 이상민 다 알고 있거든.
안 싫어.